집안 에? 놀부 가슴, 놀부 가슴, 예, 마누라한테 시킨 말이 남편 없이는 못 산다는 말을 너무나 지극정성에서 보면 그 여성 또한 정상이 아니여. 응? 나는 니들이 좋아하는 에, 처방이 밥 잘 먹는 성격 파워만 들었지. 엄마 밥도 얻어먹어, 아빠 밥도 얻어먹어. 근데 나는 치료는 잘 받았어. 그러나 일어나서 보면 너도 노예, 노예요. 네가 임신을 해서 자식을 낳았어. 그러면 그 짓을 하지 말아야 돼. 왜? 나같이 몸이 음, 불편한 집에 와서 밥을 얻어먹으면서 이게 반찬이야 반찬 투정을 했을 때는 나도 최소한에서. 그리고 아줌마 되는 주부는 네가 결혼을 해서 네 신랑의 복을 받아가면서 평생 살림 맛을 알고 사는 것을 주부라고 그래. 그러나 나는 니들 곁에서 임신하고 나오면 내 손으로 밥 다 해서 먹였어. 내 손으로 밥해서 먹였어. 근데 밥에서 먹인 나를 선량하다고 할래? 막 사는 아줌마로 볼래? 그것을 내가 실제로 조합원 여러분 앞에 보고하면서 실제로 다 늦기 전에 내 돈 찾을래. 그리고 내가 회개요. 성공리. 알았어? 응? 나한테 주부된 아줌마가 임신하고 와서 잠깐 네 신랑 벗어나. 네 신랑 열심히 돈 벌으라고. 응? 그리고 나한테 밥 얻어먹고 떠날 때 나 잘 봐. 옷 다 벗기신 게. 응? 알지? 응? 소원이다. 응? 응?